피자 자르기 최고의 칼은 호레카, Jianxia, 꼬마천사, 제우스 피자칼 비교, XE5 카카오피자까지 꼼꼼하게 파헤쳐봅니다. 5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호레카 반달 피자 나이프. 맛있는 피자를 더욱 멋지게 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35,000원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피자 썰기는 이제 즐거움. Jianxia 피자커터 세트로 48% 할인된 가격에 완벽한 피자 커팅을 경험하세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위생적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서버까지 포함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꼬마천사 자석 피자 케이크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안전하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소프트 자석 피자 케이크로 즐거운 역할놀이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제우스 피자로라 칼, 블랙 색상, 강력한 40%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 8860원에 부드럽게 피자를 자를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제우스 삼각 스페치 나무 뒤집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톡톡 튀는 혼합 색상으로 주방에 활력을 더하고 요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34% 할인.